그래서
아니, 물건도 써보고 안 좋으면 다른 거 살 수 있잖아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이번에는 좀 한번 별거 아닐 겁니다. 한번 선택 바꾼다는 게 한 번만 좀 선택을 달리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어어. 예. 그래요.
그러니까요.
아, 참고로 저도 좀 울산 아닙니까? 울산 토박이 아닙니까?
네.
우리가 남입니까?
이제 막 재명이가 해라 해라 뭐 이런 건데,
울산 가지도 않으면서.
네.
네, 부울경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그 49.1% 오히려 김문수 후보보다 많이 나오고 있고요.
오.
실제 지난 대선 때 30%대 후반 득표를 이재명 후보가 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40%대 이상 득표율이 거의 확실해 보이고 40%대 후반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지표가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.
예.
아니 근데 예.
리얼미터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조사 결과들도 마찬가지입니다.
아니 우리 그 고향이라서 제가 좀 또 고향 사람들끼리 잠깐 좀 대화를 하고 싶은데,
네.
예.
아니 부산 엑스포로 얼마나 장난질을 한 게 다 드러났습니까?
아, 그렇지. 예.
부산을 갖고 장난쳤잖아요. 그러면 화 한번 내야 정치권에서도 깜짝깜짝 놀라고 겸손해지고 변할 거 아닙니까? 30%가 웬 말입니까? 아니 이거 총 들고 국민을 향해서 나왔는데 아직도 30%는 이거 말이 안 되죠. 부울경 제 토박입니다. 우린 남이가. 아, 그거 참 진짜 그 속 터지네. 둘이 녹이 쓸어가지고. 아, 녹이 좀 쓸었습니다.
네.
아, 죄송합니다. 아니 그거 총 들고 나왔다. 총.
구리스 더 발라야겠다. <laughs> 녹이 너무 들어.
엑스포를 얼마나 장난쳤는겨. 아이고 지역감정 그 뭐 땅도 그 좁은데 지역감정 언제까지 지역감정 할 거야? 나 진짜로 정말 이해를 할 수가
맞아요.
맞아, 맞아.
없어.
예.
지역감정 뭐 그 지금 땅도 좁은데 그만 좀 합시다 이제.
그리고 그럴 때도 됐어. 너무 오래 했어.
아, 너무 오래.
지역감정 그거.
예.
이걸로 지금 이득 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계속 이게 유지되는데 실제 그 해당 지역에선 도움도 못 받는다니까.
맞아요. 그렇죠.
왜냐? 계속 나도 또 우리 찍어주니까.
음음음.
내가 그 같은 사람이랑 같은 고향이랑 내 얘기해 주는 거라요.
뭐야? 이북이야?
이북 같은 거예요.
사투리 이북이에요. 홍시도 아니고 국민들에게 총을 겨눠가지고 그것 때문에 다시 대선을 치르면은 이번에는 평시가 아니니까 이번에는 그거 좀 바꿀 수 있잖아.
그렇지. 예. 예.
그래.
그놈의 파트를
안보.
아, 맨날 그 북한 얼마나 우리가 그 걱정하고 살았는겨.
그래.
북한 하면 치 안 떠는겨. 북한 내려올 뻔했어요. <laughs>
마지막에 왜 어디서 다 섞여 있어
이번에 충청도 같은데 약간.
아, 전국을 통합하네.
지금 뭐. 아, 역시 지역감정 타파.
아니 그 심지어 울산은 북한이랑 제일 멀어. 근데 맨날 북한 때문에 잠을 못 자.
어.
<laughs> 그 병력 뺄라 했다니까. 답답들 하시네 얘.